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318번째 시간입니다. 네, 이번 시간은 문란하다라는 말 한번 살펴볼까요? 뭐 꽤 많이 씁니다. 질서나 윤리나 도덕이나 이런 것이 막 어지럽고 헝클린 것, 그런 상태를 문란하다. 아, 문란은 사생활이 문란하다든지 막 여러 가지 있습니다. 나는 보면 뭔가 어지럽다는 뜻인 것 같은데 문이 무슨 글자인가 한번 볼까요? 네, 좀 보기 힘든 글자예요. 어지러울 문, 조금 좀 어렵게 생겼습니다. 근데 뜯어보면 상당히 쉽습니다. 그럴 문과 가는 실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진짜 어려운 거는 이 어지러울 난이 좀 어렵습니다. 그렇죠? 왼쪽 부분이 상당히 어렵습니다. 자, 어지러울 난이 그럴 문은 발음이 그대로 왔겠죠. 그런데 왜 가는 실사나 가는 실명이 들어가서 어지럽다 하느냐? 글쎄요. 제가 이거 좀 여러 군데 찾아봤는데 제대로 된 설명이 없어요. 일단 발음이 오고 그리고 좀 실이 헝클어진 모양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지럽다, 이렇게 문과 살을 합친 것이다, 이렇게 생각해 두시고, 이 글자가 거의 쓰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. 이 글자가 만드는 낱말이 몇 개 있습니다만 지금 우리 생활에는 거의 소용이 없는 그런 글자예요. 그래서 문란이란 정도에만 쓴다, 이렇게 하셔도 되겠죠. 나는 정말 어렵습니다. 나는 뭔가 이렇게 상당히 왼쪽 부분은 어렵죠. 오른쪽은 막 새 을자가 좀 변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이런 모양이에요. 이것을 뒤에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만 이렇게 풀어볼 수 있습니다. 위에는 이것이 손톱조지요. 네, 손톱조고, 그리고 아래에 또 손이 있습니다. 자세히 보면 여기 손톱조, 아래에 또 우자가 손이 있습니다. 그 가운데 뭐가 있느냐 하면 가운데 이런 것이 있습니다. 이런 것이 있고 여기에 이렇게 돼 있고 또 이렇게 돼 있어요. 이 부분이 상당히 좀 애매하게 보입니다만 다시 글자를 보면 좀 이렇게 된 글자예요. 실패, 실에 실을 감는 실패를 오른손 왼손에 이렇게 뭐라 할까요? 좀 어지러운 실인데 이것을 좀 풀고 있는 모양이다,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푸는데 실이 이렇게 얽혀 있는 모양이에요. 그것을 실로 손으로 푼다. 그래서 얽혀 있어서 상당히 어지럽다. 그리고 이것은 이제 그것을 어떤 뼈로 된 막 긴 막대기 같은 걸 가지고 실을 좀 풀어낸다, 그런 모양입니다. 어쨌든 이것이 좀 어지러울 난이다. 우리가 임진왜란, 뭐 동란이 났다든지 뭐 여러 가지 난리가 났다든지 할 때 많이 씁니다. 네, 어쨌든 이렇게 어지럽다는 것이 두 개 있어서 문란하다는 것이에요. 자, 사전을 보니까 도덕이나 질서 등이 뒤죽박죽되어 어지럽다. 그것을 이제 문란하다. 아무거나 문란한 게 아니라 도덕이나 질서 등이, 예를 들어서 막 집이 막 난장판이 되어 있다. 그걸 보고 문란하다고 하지 않죠. 그냥 어지럽다. 예, 그렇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도덕이나 질서 등, 그래서 풍기가 문란하다. 풍기문란, 이 바람 풍자 씁니다. 네, 사회가 문란해지다, 이런 말을 쓰죠.
자, 이 문자를 보면 아까 이게 그럴 문자가 들어가는데 이것과 플러스 해가지고 다른 말 쓰는 게 무늬 문자가 있습니다. 자, 똑같이 실사가 있습니다. 똑같이 실사가 있는데 아래에 들어가느냐 왼쪽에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뜻이 확 다르죠. 아래에 들어가면 어지럽다. 왼쪽에 들어가면 이쁜 무늬를 뜻합니다. 상당히 반대되는 그런 의미죠. 그리고 우리가 가끔 쓰는 것 중에, 가끔 쓴다고 할까요? 이 모기 문자라는 게 있어요. 여기 벌레를 총을 붙이면 모기를 뜻하는 모기 문이 됩니다. 왜 벌레를 붙이고 그럴이 모기가 되느냐? 모기는 이렇게 침이 좀 있죠. 모기가 톡 쏘게 되면 좀 벌겋게 부풀어, 벌겋게 이렇게 표시가 납니다. 그것이 무늬와 비슷하다. 이 그럴 문자는 원래는 무늬를 얘기하죠. 어떤 무늬 생긴 것을 얘기합니다. 그래서 좀 부풀어 오른다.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문어도 이렇게 문자로 이걸 쓰죠. 문어. 문어가 왜 문자로 쓸까? 먹물이 있어서 이렇게 붓을 연상시킬까요? 먹을 연상시킬까요? 그게 아니고 문어를 삶으면 이게 머리 대가리라든지 보면 실핏줄 같은 무늬가 있다. 무늬가 있는 고기다. 이래서 문어입니다. 모기도 물면 그 부위에 무늬가 생기겠죠. 그렇게 생각하셔도 괜찮아요. 네. 자, 이제 난자가 아까 앞에 나왔는데 이 글자를 자세히 보시면 지금 이 글자거든요. 난자에 오른쪽 이걸 뺏는 글자예요. 그 왼쪽 부분이 이런데 글자를 자세히 보면 이렇게 손이에요. 손톱조. 손톱조는 위에서 아래로 향하는 손의 모양이고 또 우자예요. 그래서 위로 올리는 손이에요. 그리고 가운데 보세요. 가운데 부분이 이렇게 돼 있죠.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실패다. 실패, 실이 감겨 있는 모양인데 손이 양쪽에 있다는 것은 실이 좀 엉켜서 이렇게 푼다. 실을 푸는 모양이다. 그래서 엉켜 있는 모양이다. 아니, 실이 잘 감겨 있는데 왜 엉켜 있느냐 생각하면 이 가운데 이 글자를 잘 보시면 한쪽은 이렇게 돼 있고 아래쪽은 이렇게 돼 있죠. 반대로 돼 있습니다. 그래서 막 엉켜 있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겠죠. 그래서 이것은 엉킨 실패 실을 두 손으로 푸는 모양이다. 그래서 어지럽다는 뜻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. 여기에서 우리가 오른쪽에 이것을 쓴 것과 오른쪽에 이렇게 매울 신자를 쓴 것, 이제 두 글자가 우리가 많이 쓰는 글자예요. 어지러울 난이다. 그리고 이것은 말씀사다 이렇게 되죠. 사전이다. 뭐 굉장히 많이 씁니다. 사양하다, 사례하다 할 때도 쓰는 글자예요. 말씀사. 이것 다 왼쪽에는 엉킨 실을 두고 이렇게 푸는 모양이다.
근데 이 글자는, 이 난자는 사실은 뜻이 좀 두 가지입니다. 일반적으로는 어지럽다고 우리가 해석을 합니다. 그래서 난리가 났다 할 때, 그래서 난신이라고 하면 나라를 어지럽히는 신하를 난신이라 합니다. 네, 그렇죠. 나라를 막 정들어 놓고 어지럽히는 신하를 난신이라 하는데, 또 반대로 난시에 나라를 잘 다스리는 신하도 난신이라고 합니다. 거의 반대죠. 뜻이 거의 반대입니다. 이런 것을 우리가 반훈이라고 합니다. 사실은 한자에 이런 게 좀 있어요. 가끔 보면 한 글자인데 뜻이 반대되는, 180도 반대되는 뜻을 가진 글자들이 있습니다. 그것을 반훈이라고 하는데, 이 어지러울 난은 어지럽다는 뜻과 어지러운 것을 잘 다스린다는 뜻 두 가지가 있습니다. 근데 이 두 번째 의미로는 잘 안 쓰죠. 잘 안 쓰지만 그걸 알기 위해서 이제 문맥을 봐야 되겠습니다. 어쨌든 이 어지러울 난이라는 그런 글자를 써서 문란하다 이런 것을 만듭니다. 네, 복습해 볼까요? 문란. 네, 문자가 실사가 왼쪽에 있으면 문의가 되고 아래에 있으면 어지럽다 하는 그런 뜻이 된다. 이렇게 되겠죠. 감사합니다.